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도 그 저희 지인께서 산책 오신 거, 음, 그걸 가지고서 공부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합니다. 어, 앞에 그 입변 세 개 하고요. 뒤에 황산반, 일반 입변산반, 그리고 지난 토요일 날 제가 만났던 황산반 같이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아, 이 입변 여러분들 어떻게 보세요? 일단 환엽성이죠. 그리고 좀 오갔어요. 근데 이제 제가 그 발전할 그 입변으로 발전할 발전이 잘 되는 첫 번째 요건이라는 그 초상엽이 잘 오겠느냐 안 오겠느냐는 조금 보기가 좀 어려워요. 자라서 그런지 초상엽이라고 할 만한 게, 아, 요거로 볼까요? 요 정도면 잘 오갔다고 봐야 되겠죠? 확대해 볼까요? 확대하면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아서 뭐 이 정도면은 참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뭐 초상엽이 좀 오갔다고 보실 수 있나요? 아, 일단 어쨌든, 음, 광엽이고요. 후육이에요. 무늬가 있다면 참 좋겠죠. 어, 같은 그 부분의 형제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이것도 비슷한, 비슷한 개체 같아요. 요 입이 좀 끝이 잘렸네. 얼핏 보면 무슨 반성이 있는 듯도 하고 요 아이는요. 확실하진 않지만 좀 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하여간 내년도 신화가 꽤 기대되는 아이인데 이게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조금 더 확대하면 어떨까 할까요? 잘 안 나타나죠? 하여간 육안으로는 뭔가, 뭔가 있어 보이는데, 음, 유묘 때 그 자랐다가 좀 뭔가 소멸이 된 건지, 뭐 지금 현상으로는 이게 뭐 어떤 뭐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이 아이나 이 아이나 그렇고, 다만 광엽에 살짝 오온 거에 어, 후육이다 뭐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근데 이 아이가 좀 앞에 아이들보다는 조금 덜 좋아 보이죠? 잎도 얘가 더 두껍네. 뭐 아주 그 박엽, 얇은 잎은 아닌데 요 잎은 잘생겼어요. 둥글게, 그죠? 어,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. 이것도 두 배입니다. 두 배. 두 배로 확대했을 때, 어, 아주 뭐 손가락 매디처럼 그렇진 않지만 좀 잎도 환엽성이고요. 초상엽이, 초상엽이 잘생겼어요. 초상엽이 지금 뭐가 이렇게, 어, 끝이 뭐가 지저분한 것처럼 그래서 그런지 초상엽은 잘생겼어요. 하여간 여러 가지 기준으로 봤을 때, 어, 얘네들하고 얘하고 한가를, 하나를 가지라면 저는 이 아이 갖겠습니다. 얘들이 더 좋아 보이죠, 얘네들이. 근데 발전 가능성이 얘가 더 있지 않을까. 그 어쨌든, 어, 이 입변들이 내년에 신화를 받아봐야 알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넓은 데서 뭐 이렇게 쭉 키가 큰 애들이 나온다든가, 어, 이 아이, 이렇게 좀 바짝, 이 아이는 느낌상 한 요 정도로 줄어들 것 같거든요. 그러면서 좀 더 잎도 두꺼워지고 좀 더 잘 발전할 거로 보이는데 모르죠. 뭐 얘들이 하는 거죠. 그렇지만 일단은 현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뭐 산에서 이런 정도 만나기도 쉽지는 않, 않아요. 무조건 가져올 것 같아요, 만나면. 아, 입변은 그렇고, 이 아이가 그 전에 그 저희 그 지인께서 그 황산반 만났을 때 캐 놓으시고서 하나 가져와 했는데 가져오다 보니까 제가 제일 좋은 걸 가져왔어요. 이게 제, 저 제일 앞에 제일 가까이 있었거든요. 제가 뭐 그, 그 캐셨는데 제일 좋은 걸 제가 골라서 가진 건 아니고 공교롭게도 그렇게 돼가지고 가져왔는데 지금 여기 한 육, 칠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 조금 컸어요. 가져올 때보다. 어, 무늬는 좀 더, 어, 약간 소멸됐고 황산반이었는데 요런 정도로밖에 안 보이네요. 그리고 잎도 약간 좀 뾰족해졌고, 요 아이는 요거 캔 그 부근에 있던 그 그냥 입변 비슷하게 좀 잘생겨서 그냥 같이 가져와서 어리니까 같이 합식을 해놨던 거고요. 어, 얘는 그래도 뿌리 상태는 그런대로 괜찮아요. 뭐 특별히 뭐 수태 감거나 그러지 않아도 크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, 문제는 이 아이예요. 이 아이도 아마 캐오신 지 꽤 오래됐나 본데, 어, 굉장히 소멸이 됐어요. 이것도 그 환엽산반, 제가 그 환엽을 무더기로, 산반을 무더기로 만났던 그날 캔 그 밭자리에서 다음에 가셔가지고 하나 더 찾아오신 것 같은데, 어, 잎도 이렇게 뾰족하지 않았었고 좀 약간 둥글었었는데 소멸이 돼, 그러니까 무늬도 소멸되면서 잎도 좀 더 뾰족해진 느낌. 자, 그러면서 이제 공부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환-, 산반이 화려했던 건데 소멸되면 이렇게 됩니다. 이제 지금 이게 네 배 한 거거든요. 음, 네 배로 확대한 건데 이 정도면 보이시, 보이시죠? 이게 거의 전면 산반처럼 밑에까지 들었던 거예요. 이 속잎장도 보면은 저게 소멸된 거거든요. 소멸되고 요게 아마 그 추석 연휴 직전에 캐오신 건가 아마 그럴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달 넘었죠. 그러니까 소멸이 많이 됐어요. 많이 됐고, 그리고 요, 어, 토요일 날 제가 만난 이 황산반이 아주 특이한 놈이에요. 동영상에 나올 때는 그 초상엽의 그 끝에 끝 뭉툭이 잘 들었던 거 있었죠. 그리고 어, 제가 뭐, 어, 산반 잘 들었네 뭐 이러면서 떠드는 거 들으셨죠. 근데 그거는 저희 하여간 그때 그 이 무더기로 만난 애들 중에서, 어, 셋이 갔는데 한, 한 사람한테는 두 쪽짜리 주고, 그게 두 쪽짜리 신화가 아마 그랬던 것 같고요. 또 한 쪽짜리 좀 더 작은 거는 또 다른 친구 주고, 어, 저는 공교롭게도 이거를 가져왔어요. 이것하고 요거네. 지금은 거의 이건 다 소멸된 것처럼 안 보이는데, 이것도 산반, 요 같은 무더기에 있던 아이의 이, 이벽. 그리고 이제 이게 있는데 특이한 게 잎은 굉장히 후육이에요. 그리고 이제 소멸이 아마 소멸이 빨리 되는 것 같아요. 이 산반 보이시죠? 어. 산반이 다 들었어요. 근데 올해 이것도 전촉인 것 같은데 해마다 이게 좀 산반이 들쑥날쑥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전년 촉 얘는 이 정도였는데 그 다음 촉은 얘는 요 아이들이죠. 요 아이들은 조금 무늬가 약해요. 어, 소멸이 빨리 된 건지. 그게 좀 아직 저기 그 제대로 특성은 잘 모르겠고요. 일단은 이, 이 고라니 쪽 하나에 정촉 두 개, 그리고 이제 신화 하나 달렸으니까 잘하면 내년에 꽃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 뭐 제가 꽃을 봐야 될 아이 같으네, 이 아이는. 무늬도 뭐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크게 내세울 만한 게 아직은 안 보이고, 소멸성이니까 뭐 당연한 거고, 하여간 뭐 그렇습니다. 아, 어쨌든 좀 많이 늘어졌는데 죄송하고요. 어, 입변 그 지인께서 캐오신 입변 소개시켜 드리고, 어, 좀 공부거리가 있나 해서 그, 그런데 포인트를 맞추고 설명드려 봤는데, 어, 잘 즐감하시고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